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카드 마스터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카드 마술은요, 이제 카드가 체인지되는 마술을 배워볼 겁니다. 근데 이 카드 마술은 사실 너무 쉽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마술을 일단은 배우러 가시죠.
여기서 잠깐 구독을 삼 초 안에 눌러보세요.
자, 여러분 보시면 여기 카드가 있잖아요. 카드 덱 중에 맨 위에를 엄지로 끌어당깁니다. 그리고 이걸 새끼손가락 브레이크 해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새끼손가락으로 브레이크 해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새끼손가락으로 브레이크 해주시고요. 새끼손가락으로 브레이크 하셨다면 여기 위에다가 이 카드를 놔두고 두 장을 한꺼번에 잡습니다. 그러면 여긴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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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어 있고 엄지와 중지, 엄지와 중지로 이런 식으로 잡습니다. 그리고 왼손, 왼손 중지를 놓으면 탄성으로 인해서 카드가 돌아갑니다. 이런 식으로. 이게 진짜 체인지 되는 것 같아요. 진짜로. 체인지 되는 것 같지만 체인지가 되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이번 마술은 여기까지 끝입니다.